쎈 놈만 조지는 시사평론, 오늘은 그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오늘 꼭 봐야 할 만평은 한겨레 신문에 삼성 해고자 농성에 관한 만평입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삼성 해고자 만평에서 보면은 왜 지금 하필 지금 고공농성을 하느냐, 경제보복에 반도체 경기도 안 좋다, 기업이 살아야 국민도 산다 하는 이런 경제도 어려운데 노동자 문제에 너무 힘을 쏟는 게 아니냐 이런데 아주 잘 그린 만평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노동자 편에서 약한 사람들의 그러한 처지를 대변해주고 도와주는 이러한 만평에 해야 된다. 그러면 쎈 놈만 조지는 이런 만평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그렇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오늘의 그 최악의 만평을 읽어봤습니다. 서울신문 만평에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 러시아가 영공 침해한 것은 한국 땅을 인정한 게서 아니라고 발뺌하는 과정에서 한국 땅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으로 뜻밖의 홍보맨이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어떤 사실에 대한 국민 감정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거는 국민 감정이 아니고 청와대의 감정을 대변한 것입니다. 이런 만평은 이건 말이 안 되는 만평이죠. 이거. 자, 그러면은 해외 만평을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의 미국 만평을 좀 쭉 보면은 또 미국 만평에서도 좀 살펴볼 만한 것은 요 정도 되는 겁니다. 이 만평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보리스 존슨이 총리로 당선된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한 것입니다. 뭐냐, 보리스 존슨과 트럼프의 같은 점을 부각시켰는데, 같은 점은 머리, 또라이 같은 머리를 같다는 뜻으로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설명을 한 거고, 또 이러한 또라이가 지도자가 됨으로써 세상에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이런 세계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최악의 만평을 한번 볼까요? 이런 만평이 되겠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퇴임 후에는 비판을 받을 것 같다. 그 종이가 뭐냐면은 연방 부채가 22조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국민의 부담으로 간다고 하는 이런 것을 이제 너무 가리키려고 하는 이러한 만평이 되겠습니다. 꼬집어야 되는데 국민을 정부를 꼬집어야 되는데 국민한테 가리키려고 하는 이런 자세부터 이런 엉터리였습니다. 잘된 날 오늘의 조져 얻어맞아야 할 날이다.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시사만평으로 본 오늘의 뉴스를 분석해 보면은 러시아의 영토 침범 문제가 있고, 이거는 문 대통령의 잠수함, 이거는 뭐냐면 북한의 김정은이가 새로운 형태의 잠수함, 미사일, 간첩 해서 북한에 대해서 뒤통수를 맞았다고 하는 뭐 뻔한 얘기 아닙니까? 당연히 그래서 수환 어떻다는 겁니까? 뒤통수 맞고 다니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뭐 하다 뭐 평범한 아주 뭐 50점짜리 만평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독도는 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악의 청와대 홍보 만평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그 다음 잘된 만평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국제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오늘에 보면은 미국의 국가부채의 심각성에 대한 우려가 있고, 또 트럼프가 미국을 위대하게 만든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를 위대하게 만드는지 모르겠다는 거 하고, 또 미국을 위대하게 만든다고 하더니 사형제를 부활해서 국민들의 인권 문제에 대한 후퇴, 퇴보에 대한 지적이 되겠습니다. 또 이거는 보리스 존슨의 취임한 이런 얘기가 되겠고, 또 요거는 좀 독특한 시각인데, 잃어버린 전쟁에서, 한국 전쟁에서 미군의 사망자가 36,914명이 있고, 거기에 빗대 가지고 잊어버린 정말 하고 싶은 얘기로는 현재 포로라든지 찾지 못한 시신이 7652구가 있다고 하는, 7602구가 살아있는 전쟁 포로가 있다고 하는 것에 경각심을 일으켰는데, 그냥 뭐 국민을 이것도 가르치려고 하는 이런 자세의 만평이 되겠습니다. 재미없는 만평이 되겠죠. 또 다른 뉴스 차원에서 보면은 미국의 2020년도 내년도의 선거에 대한 우려가 많습니다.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선거에서 러시아 푸틴과 사바사바해서 정부가 러시아 정부와 개입해서 대통령 선거에 개입했다고 하는 우려를, 그럼 내년 선거에서도 또 하지 공화당과 합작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나타내는 만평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그 뮬러 특검이 의회 보고서를 낸 것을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무죄가 아니고 유죄인데 대통령직을 내놓으면 기소를 해가지고 형을 살게 하겠다고 하는 이런 뮬러 특검의 얘기도 있습니다. 그건 차원에서 보면은 세계적인 뉴스를 보면은 어쨌든 미국 세계적인 뉴스에서 미국의 연방정부 사형제 부활과 22조 정부 빚에 대한 우려, 그다음 포로와 실종 군인에 대한 얘기, 내년도 선거 얘기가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 한국은 북한 문제라든지 러시아의 영공 침해 문제 이런 것을 다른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쎈조비의 만평을 보면은, 집사야 요즘은 왜 간식도 안 주느냐 이렇게 해서 No No Japan 운동 여파로서 일본산 마약 간식인 차우추도 못 주는 이런 시대다 이렇게 하는 것을 꼬집은, 어떻게 보면은 해결 못하는 정부의 무기력한 것을 비판하는 이러한 만평이 되겠습니다. 자, 쎈조비 악당과 유령에 대해서는 난 아침이 있는 삶이 있고, 그럼 난 아싸 난 점심이 있는 삶이다. 그럼 난 아침과 점심 있는 아점이 있는 삶이다. 더 없냐? 난 저녁이 있는 삶이다.
그러면은 더 난 휴가가 있는 삶이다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비판한 것이냐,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부터 휴가를 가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이 있어서 취소했다는 뉴스를 한 겁니다. 그래, 그럼 난 농땡이 치는 삶이 있다. 돈이 없어서 휴가도 못 가는데 농땡이나 치겠다고 하는 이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예, 쎈놈만 조지는 시사평론 오늘 그 첫째 날인데요. 상당히 어수선하고 두서도 없고 복잡하고 난삽한 이런 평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쎈놈만 조지는 시사평론, 쎈조비 시사평론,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에게 아주 훌륭한 시사평론으로서 신랄한 패러디로 본 세상, 패러디로 본 세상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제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